네, 오늘의 첫 번째 섹터는요, 우크라 재건주입니다. 간밤에 또 종전, 휴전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는데 이제는 좀 진짜 본격적으로 끝이 날련지 재건주 오늘도 시세 강하게 나와줬거든요. 이 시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두 분은 재건 쪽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제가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네, 재건주는 지금 정책주예요. 트럼프 당선인이 계속적으로 지금 뭐 휴전 협상에 대한 코멘트가 좀 나오고 있어서 전쟁을 끝낼 방법을 구상하고 있다. 예, 1000일이 넘어갔던 우크라이나 또 러시아의 이 평화를 모든 분들이, 모든 지구촌 사람들이 원하고 있다라고 계속 코멘트가 나오다 보니까는 어저께 이제 시간 외에서 강세를 보였던 뭐 범양건영이라든가 또 대동기어라든가 또 일부 남광토건, 삼부토건 등등의 종들이 빠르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최근에 이제 시장이 좀 흔들렸기 때문에 다수의 종목들이 내려왔지만 오늘 이렇게 재건주들이 범양건영이 상을 갖고 또 삼부토건도 상한가를 갔잖아요.
네.
그리고 또 뭐 SY스틸텍이라든가 남광토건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을 보면은 단기적으로 지금 트럼프 정책주라든가 그다음에 또 최근에 뭐 일론 머스크 관련된 종목들이라든가 그냥 정책 당국자들, 쉽게 말씀드리면은 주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정책을 낼 수 있는 그런 당국자들의 코멘트가 일단 시장에서 거래량이 실리게 되고 거래량 실리니까 또 양봉이 뜨면서 슈팅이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당분간은 이런 재건주라든가 일부 종목군들이 한 번씩은 또 시원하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전략 혹은 치고 빠지는 전략의 단타성 종목에 대해서는 세팅을 잘 시켜놓고선 이제 그 테마 대장주로 집중하셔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을 취하신다면 저는 빠른 원하는 수익을 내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좋습니다. 재건 쪽 단기적인 트레이딩 노려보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장동우 파트너는 어떤 의견이실까요?
네네. 일단은 안인기 파트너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laughs> 네.
네네. 역시 똑똑하신 것 같아요. 제가 칭찬을 좀 하면은 제가 처음 방송 와가지고 많이 배우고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를요?
그런가요?
네네.
아유, 제가 그 한국경제TV의 레전드 중에 한 분이 우리 장동우 대표님이잖아요.
<laughs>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또 장인팀은
네.
네.
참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피곤했었는데 힘이 납니다.
잠이 확 깨시죠?
네, 일단 재건 좀 말씀드리면요.
네, 좋습니다.
제가 가끔 농담 삼아 이렇습니다. 트럼프 형아라고 하는데요. 뭐 미국에서는 보통 이제 뭐 대부분 브라더라고 많이 합니다. My brother. 그러는데 이제 이런 그 말을 했죠. 취임이 되는 순간 바로 전쟁은 끝날 것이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분의 스타일상 쭉 보면 항상 뭔가를 이야기를 하면은 어찌 됐든 당장은 아니더라도 coming soon 가까이 최대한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가장 문제가 이제 러시아 쪽에서 우크라이나에 들어가 있는 땅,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 러시아 입장에서는 다 주기는 뭐하고, 그래서 현재까지만 하자. 이게 가장 이제 이상적인 것 같지만 우크라이나 쪽에서는 강력하게 아마 반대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반반이 좋지 않나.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그러면 서로 좋지 않을까. 바이든 쪽에서는 지금까지는 우크라이나 쪽에서 뒤에서 무기 지원이라는 많이 했거든요. 나토 쪽이나.
네.
근데 트럼프 스타일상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말을 듣지 않으면 아예 하나도 안 줄 수도 있다. 저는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보면은 프랑스 대통령하고 세 분이 만났잖아요. 그래서 모종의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합의는 틀은 나왔지 않나. 그래서 1월에 취임하면서 뭔가 트럼프 입장에서 이제 가장 아쉬웠던 점이 1차 내각에서 북한하고 이렇게 김정은 위원장하고 만남이 성사되면서 노벨 평화상을 받으려고 했었어요.
네.
그랬는데 이번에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최고의 적기거든요. 우크라이나, 러시아하고 그다음에 그 어디죠? 저기 싸우고 있는 저기 어디죠? 이스라엘 이쪽하고 동시에 만약에 끝나면은 노벨 평화상의 강력한 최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사설이 좀 길었는데 그러면 우크라이나 재건주, 근데 이 재건주가 가장 문제가 뭐냐면 현재 정부에서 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컨트롤 타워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하다. 오늘 보면은 뭐 범한경영이나 삼부토건 같은 게 올랐지만 삼부토건은 현재 관리 종목이고 범한경영은 상한가를 갔지만 시가총액이 1,000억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메이저 입장에서는 이런 종목들을 샘플로 올려놓고 다른 종목들을 지금 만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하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관심 종목으로 두고 어느 정도의 빠른 종목들은 빠른 단기 매매가 좀 가능한 종목들도 있고, 그렇지 않고 약간 시가총액이 좀 되는 종목들, 뭐 TYM이나 대동기어라든지 뭐 SYC 이런 종목들 한번 봐볼 만하고, 그 외에 범한경영 뭐 이런 종목들은 한번 단기 매매는 가능하다. 그리고 조금 기관들이 좋아하는 종목은 한미글로벌이나 전진건설 로봇 정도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좋습니다. 현 시점에서 재건 쪽 종목 옥석 가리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앞서 우리 안인기 파트너께서도 단기적인 트레이딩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조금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장동우 대표님께서 정확하게 찍어주셨어요. 네. 범양건영과 삼부토건은 관리 종목 and 범양건영은 이제 시가총액 1,000억 미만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인데 내일 이 두 종목이 일단은 소폭 갭상승 출발해서 한번 반짝거릴 적에 3등, 4등 주대 한번 움직일 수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현대에버다임 그리고 대동기어 그다음에 SY 스틸텍 요 세 종목 정도가 일단 중소형주 쪽에서의 그 top pick주거든요. 그래서 TYM은 이제 이 농업 기계 관련된 종목의 대장주고요. 또 SY 스틸텍은 이제 거푸집 쪽의 대장주이고 또 대동기어도 지금 이쪽 이 농기계 관련된 종목 중에 대장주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인데 쫓아가게 되면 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눌림목 조정 시 섹터 대장주로 옥석 가리기 전략으로 좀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이 지금은 유효하지 않은가 생각됩니다.
좋습니다. 말씀해주신 <clears throat> 종목들 앞으로 상승 추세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크라 휴전 기대감 속에 이제 기계류 쪽이 시세가 나왔을 때 건설기계도 있고 농기계 쪽도 있잖아요. 두 분이 보실 때는 둘 중에 어느 쪽이 조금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실까요? 투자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요.
제가 말씀드릴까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건설 쪽이 되겠죠. 일단은 휴전을 하게 되면은 뭔가를 새롭게 도로도 깔아야 되고 전기도 배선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쪽이 먼저겠지만은 우크라이나가 가장 중요한 게 유럽의 곡창지대거든요. 유럽 자체를 먹여 살리는 데입니다. 그래서 길게 봤을 때는 농업 쪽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 쪽하고 아까 말씀드린 TYM, 뭐 SY 스틸 같은 경우는 건설의 기반을 다지는 그런 쪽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수급이 좀 괜찮은 쪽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굳이 한 종목을 더 연다면 전진건설 로봇인데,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인 슈팅이 나왔지만 제가 최근부터 이런 종목들을 계속 이제 트레이닝 겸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네.
종목들이 약간 흔들림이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관망 자세로 아, 이런 종목군이 있다. 관심 종목에 놓고 보시다가 흐름 자체를 이렇게 체크하면서, 그리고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하다.
네.
굳이 이런 종목을 다 할 필요는 없고요. 그중에 한두 개 종목, 한 종목은 단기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중에 이제 제가 불러드린 종목 중에서 약간 메이저가 좋아하는, 안인기 대표님도 항상 강조하는 메이저 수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종목 한 종목 정도는 좀 끌고 가는 종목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건설기계 쪽 눈여겨보자 관련해서 전진건설 로봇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안인기 파트너도 덧붙이실 말씀 있으실까요?
대형주냐 중소형주냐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형주 쪽은 지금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 매수하는 종목들이 좀 있는데 그 종목은 조금 무겁지만은 HD 현대 건설기가 있고요. 그다음에 HD 현대 인프라코어가 있고 그래서 좀 큼지막한 종목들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쪽에 조금 느리지만은 우상향 전개되는 흐름으로 보여지고요. 좀 짧게 짧게 대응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스몰캡인 범양건영, 삼부토건인데 이거는 이제 상을 깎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은 중소형주는 짧게 대응, 중대형주는 좀 단기, 중기 대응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알겠습니다. 대형주와 소형주를 나눠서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